Welcome back to my YouTube 모토로움. 오늘은 현대자동차가 내놓은 미래형 MPV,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Hyundai Staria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가족용 미니밴이 아니라 새로운 럭셔리와 혁신을 상징하는 모델로 글로벌 시장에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스타리아를 통해 공간, 디자인, 그리고 기술을 완전히 새롭게 해석하며 MPV 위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스타리아의 가장 큰 변화는 더욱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입니다. 외관은 곡선을 살린 미니멀리즘 스타일과 parametric pixel light signature를 채택해 마치 우주선을 연상시키는 독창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얇고 길게 뻗은 주간주행등과 대담한 범퍼 디자인이 결합되어 강렬한 인상을 주며 측면은 panoramic window와 낮은 벨트라인으로 개방감을 극대화했습니다. 뒷부분 역시 수직형 rear lamp를 통해 세련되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실내는 진정한 혁신이 이루어진 공간입니다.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는 모빌리티 라운지라는 콘셉트에 충실하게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휴식과 소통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고급 원목 느낌의 인테리어 trim이 조화를 이루며 육십사 가지 ambient light로 분위기를 원하는 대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열 프리미엄 캡틴 시트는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를 연상시키는 수준으로 전동식 reclining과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는 기술적인 진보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중앙에는 십오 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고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는 다양한 주행 정보를 선명하게 제공합니다. 또한 이 열과 삼 열 탑승객을 위해 별도의 엔터테인먼트 스크린과 무선 충전 패드가 마련되어 모든 좌석에서 편리한 디지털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Powertrain 역시 다양화되었습니다. 기본 모델은 최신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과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와 순수 전기차 EV 버전까지 출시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전기차 모델은 일 회 충전 시 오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초급속 충전을 지원해 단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사륜구동 옵션이 제공되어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첨단 안전 기술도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스마트 센스 패키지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투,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스타리아에는 차내 생체 신호 모니터링 시스템이 탑재되어 탑승자의 심박수나 호흡 패턴을 감지해 응급 상황을 사전에 알려주는 혁신적인 기능까지 추가되었습니다.
이는 가족과 함께하는 이동에서 더욱 안전과 안심을 보장합니다. 스타리아의 강점은 공간 활용성에서도 빛납니다. 기본 칠 인승부터 최대 십일 인승까지 다양한 구성이 가능하며 이 열과 삼 열 시트를 완전히 접어 캠핑이나 레저 활동에 맞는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평소에는 넓게 사용할 수 있고 시트를 접으면 미니밴 중에서도 독보적인 적재 용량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특성은 가족 여행, 비즈니스 이동, 프리미엄 셔틀 서비스까지 다양한 목적에 완벽히 어울립니다. 현대차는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를 단순한 차량이 아닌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동 중에도 사무실처럼 활용할 수 있는 connectivity 기능, 집과 차가 연결되는 스마트홈 연동 시스템, 그리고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진화하는 소프트웨어는 앞으로의 모빌리티가 나아갈 방향을 잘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출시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면 국내 기준으로 가솔린 기본 모델은 약 사천만 원대 초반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최상위 트림과 전동화 모델은 육천만 원대 후반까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한국과 아시아 시장을 시작으로 유럽과 북미 시장에도 순차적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Hyundai Staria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엠피브이를 넘어 새로운 이동의 기준과 럭셔리의 새로운 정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넓은 공간, 첨단 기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리고 전동화까지 모두 담아낸 이 차는 가족과 함께하는 여정뿐만 아니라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모델이 될 것입니다.